자, 제가 콩팥내과 당뇨에 대해서 시리즈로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콩팥내과 부분에서 먼저 치료에 앞서 검사에 대한 강의를 먼저 하고 있는데, 지난 시간에 크리아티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 오늘은 나트륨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신장, 즉 콩팥은 우리 몸의 물관리와 전해질 관리를 합니다. 전해질이라고 하면 나트륨, 칼륨, 칼슘, 인, 마그네슘을 비롯해서 산과 알칼리까지 콩팥에서 관리되다 보니까 신장내과 전문의, 즉 콩팥내과 전문의는 몸에서의 수분 관리와 각종 전해질, 영양 상태의 전문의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모든 전해질이 중요하고 하나라도 전해질이 굉장히 크게 이상이 오면 사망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하나의 전해질이 중요하지 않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전해질 중에서 가장 많고 중요한 것을 하나 꼽으라면 언제나 이는 나트륨입니다. 아, 나트륨은 우리 몸에서 수분을 관리하는 데 가장 중요한 인자고 많은 영양소를 흡수하는 데 필수적으로 쓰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대부분의 세포 활동에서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나트륨은 몸에서 아주 정확하게 관리가 되고 있으며 몸에 큰 타격이나 중병이 있지 않은 한 정상 수치에서 항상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치는 백삼십오에서 백사십오 사이에서 유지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어떤 과격한 타격이나 병으로 인해서 나트륨이 비정상 수치로 갈 수가 있는데요. 과하게 높이 올라가는 것을 고나트륨 혈증, 영어로는 hypernatremia라고 합니다. 고나트륨 혈증은 과다한 탈수로 인해서 나타나는 경우가 흔한데요. 탈수로 물이 과하게 부족하게 되면은 나트륨의 농도가 물의 양에 비해서 높아지기 때문에 나트륨이 높게 보이는 겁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물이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나트륨의 농도가 높아진 것 뿐이죠. 자, 이렇게 비이상적으로 나트륨 농도가 높게 되면 신경세포가 손상을 받기 때문에 환자가 근육을 쓸 수 없게 되거나 더 나아가서는 혼미해지거나 간질 또는 뇌전증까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보는 경우는 이제 마라톤 대회 같은 데서 충분히 훈련되지 않은 선수나 과도하게 무리를 한 선수들 중에서 탈수가 너무 된 사람들이 간혹 이런 문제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어, 그 이외에 미국 남반부 쪽, 특히 뭐 아리조나 같은 경우에서는 멕시코에서 한여름에 사막을 걸어서 미국 국경을 넘어오는 그런 사람들이 사고가 나는 경우에서 흔히 보게 됩니다. 제가 University 아리조나, 아리조나 주립대 병원에 있을 때 이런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봤었는데요. 그러다 보면 혼미가 오고 경련까지 일어나서 이미그레이션으로 통해서 실려오는 환자들을 보게 되는데요. 이렇게 나트륨이 올라가는 것도 큰 문제가 있지만 반면에 나트륨의 농도가 저하되는 저나트륨 혈증, 영어로는 hyponatremia가 일반 환자들에서도 간혹 보게 되는데요. 이거는 좀 복잡하고 중요한 포인트가 좀 있습니다. 그런데 의사들이 여기에 대해서 종종 간과를 해서 큰 문제를 높이는 안타까운 일을 보게 되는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저나트륨 혈증, 즉 나트륨 농도가 떨어졌다고 말을 들으면 일반인들은 나트륨이 낮으니까 나트륨을 적게 먹어서 생겼다고 오해를 하게 되는데요. 절대 그렇지는 않습니다. 물론 굉장히 희한한 케이스에서 그런 경우가 있는데 구십구 퍼센트는 그런 경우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맞고요. 근데 이게 왜 그렇게 생기냐면 콩팥에서 나트륨 농도의 조절에 문제가 돼서 생긴 거지 나트륨 자체의 양이 적어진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콩팥에서 나트륨의 농도가 저하되는 것을 그대로 방치하게 되는 가장 큰 원인이 암이 있는 환자입니다. 저나트륨 혈증이 오게 되면 대표적인 증상으로 신경이 예민해지고 근육의 반사신경이 저하되고요. 미식거림, 구토가 나오다가 치료가 되지 않으면 간질과 뇌전증이 올 수 있으며 혼수 상태까지 빠지는 굉장히 무서운 질환입니다. 그래서 나트륨이 너무 적어서 혼수 상태까지 빠지게 되면 거의 뇌사 상태까지 이르러서 환자가 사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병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저나트륨 혈증이 오는 원인들이 상당 부분이 암이나 폐질환에서 오기 때문에 저나트륨 혈증이 일어나면 꼭 환자의 증상이 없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정밀 검사를 해야 됩니다. 실제로 올해만 해도 제가 몇 환자들을 다른 의사 선생님으로부터 뭐 저나트륨 혈증이 몇 개월에서 또는 몇 년 동안 발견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밀 검사를 안 하고 있다가 저한테 와서 저나트륨 혈증을 컨펌을 받고 암 검사를 해서 유방암을 발견하신 분도 있고 폐암을 발견하신 분도 있고 췌장암을 발견하신 분도 있었습니다. 저나트륨 혈증이 있으면 폐 문제나 암이 있을 확률이 꽤 높기 때문에 의대 이 학년부터 계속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의사들이 여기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는 하는데, 의사를 오래 하다 보면서 이거를 간과하게 돼서 수치가 낮았는데 미스를 해서 놓치게 되는 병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저나트륨 혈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또 다른 큰 문제는 뭐냐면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의사가 아닌 사람들이 의사 가운 입고 뭐 아니면 의사처럼 행동을 하면서 방송을 하는데 소금을 먹어야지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황당한 방송들 때문에 저나트륨 혈증이 있는 환자들이 검사를 하지 않고 소금만 먹다가 혈압만 상승되고 온몸에 암이 퍼진 후에야 병원을 찾아오는 황당한 일들도 많이 보게 됐습니다. 우리 몸에서는 적당한 양의 나트륨, 즉 소금 성분이 있어야 되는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식생활에서 소금이 부족한 사람은 아무도 없고 모두 다 과다한 소금 섭취를 하고 있는 실정이죠. 그런데 몸에서는 이렇게 과다한 양의 소금 섭취를 하더라도 몸, 특히 콩팥에서 나트륨의 농도를 철저하게 조절하기 때문에 섭취한 과다의 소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트륨의 농도가 올라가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과다한 소금을 섭취했을 때 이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거는 소금만큼 수분을 더 몸에서 유지를 해야 되는데요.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콩팥에서 소변의 양을 줄이고 소변을 더 진하게 배설을 하는 겁니다. 아니면 갈증이 나서 물을 더 마시게 만들죠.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혈관 안에 물의 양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혈관 안에 물이 증가하다 보니까 그 수분이 많아져서 결국은 수압이 올라가게 되는 거고, 그 수압을 우리들이 혈관 안에는 혈압이기 때문에 혈압이 올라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나트륨 혈증이 있다고 무턱대고 소금을 먹게 되다 보면 결과적으로 치료는 안 되고 고혈압만 야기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더 안타까운 건 뭐냐면 저나트륨 혈증의 문제가 암 때문에 생긴 사람들이 그냥 소금만 먹다가 제대로 진료를 하지 않아서 암의 초기 단계를 놓치는 경우들입니다. 저나트륨 혈증의 또 다른 큰 이유는 복용하는 약 때문에 올 수도 있고 심장의 심부전이나 간경화가 있는 환자에서도 흔히 올 수 있기 때문에 저나트륨 혈증이 있다면 그냥 지나칠 것이 아니라 반드시 정밀 검사를 하셔야 합니다. 아니면 자신의 담당 의사와 거기에 대한 적절한 검사를 하셔야 합니다. 저나트륨 혈증은 그냥 생기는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요. 자, 여러분, 발전된 의료과학을 누리는 현대사회에서 어떤 질병에서 사람들이 증상이 있어야지만 검사와 치료를 하는 거는 예전 얘기고, 이제는 검사에서 환자가 증상이 없을 때 어떤 추가 검사를 해서 거기에 대한 질병의 원인을 찾고 치료를 제대로 했을 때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는 거는 우리들이 모두 알고 있지만, 환자 입장에서 지금 당장 아프지 않으면 괜찮을 거라는 오류를 범해서 자신의 병을 키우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자, 이런 강의가 좋으셨다면 밑에 댓글란에 한마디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